네, <clears throat> draw.io draw.io를 사용해서 그 플로우챠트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draw.io를 들어가서 화면을 열어주시기 바랍니다. draw.io 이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이와 같은 화면이 뜹니다. 여기에서 새로운 다이어그램 만들기를 클릭합니다. 그러면 다음과 같이 여러 종류의 자료를 만들 수 있는 선택 화면이 뜨는데, 이 중에서 순서도를 누르면 플로우 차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오른쪽 아래에 만들기를 눌러서 이 플로우 차트를 만들 수 있는 시작 화면을 띄워주시기 바랍니다. 이 화면에 보시면 여러 가지 사용법이 있는데 하나하나 잘 보고 익혀주시기 바랍니다. 왼쪽 하단에는 여러 가지 도형, 플로우 차트에 사용되는 여러 가지 도형이 있어서 이렇게 선택을 해서 클릭을 해서 드래그하여 옮겨 놓으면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플로우 차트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더블 클릭을 하면은 텍스트라는 화면이 떠서 그 순서도 만들기라든가 이런 텍스트 화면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. 더블 클릭하면은 그 텍스트를 만들어 넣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텍스트를 뭐 여러 종류로 오른쪽에 작성한 날짜라든가 2019년 3월 7일 날짜도 만들 수가 있고, 뭐 작성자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. 작성자라든가 여러 가지 화면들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마우스 우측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뭐 삭제를 한다든가 지우기를 한다든가 하는 여러 가지 편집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왼쪽에 있는 도형을 클릭을 해서 드래그하여 갖다 놓으면 그 플로우 차트에 사용되는 여러 가지 도형을 갖다가 만들어 놓을 수가 있고, 그 안에 더블 클릭을 하면은 텍스트도 집어넣어서 텍스트를 만들어 넣을 수가 있겠습니다. 두 번째, 만약에 이러한 도형을 사용하게 된다면은 두 번째 사용을 이렇게 오른쪽에 갖다 놓으시고 적절한 위치에 적절한 위에 갖다가 놓으면은 이러한 도면을 플로우차트를 만들 수가 있고, 그 위에 도형과 아래 도형을 서로 연결을 하려면은 서로 이렇게 클릭을 해서 연결시키면은 서로 연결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보십시오. 이와 같이 이렇게 연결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보이시죠? 네. 그래서 이와 같이 도형을 갖다가 끌어서 여러 가지 종류의 적절한 도형을 사용하여 플로우차트를 만들고 그 도형 안에 또는 도형 밖에 텍스트를 집어넣어서 이 순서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 물론 어떤 도형이 아니라 플로우차트가 아니라 어떤 내용을 텍스트로 쓴다면은 얼마든지 그 텍스트를 집어넣어서 문자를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모든 도형이나 문서 작성이 완료가 되면은 파일을 클릭하고 저장을 해서 저장할 때에는 파일 이름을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사용자 기기에 저장을 하면은 그 해당 파일을 저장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